파나소닉 Panasonic은 일본의 다국적 전자 제조기업입니다. 1918년에 기타오 마쓰시타가 오사카에서 설립한 마쓰시타 전자기업을 전신으로 하며 2008년부터 현재의 파나소닉으로 상호명을 변경하였습니다. 파나소닉은 전자제품, 가전제품, 정보통신 제품, 주택용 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제품 라인업에는 TV, 카메라, 핸드폰, 가전제품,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 등 음향기기, 자동차용 기기, 배터리 등이 포함됩니다. 파나소닉은 전자 제조업체로서 기술 혁신과 고품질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일본에서 국내외에서 널리 알려진 기업 중 하나로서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환경 경영과 사회 공헌을 중요시하여 다양한 사회적 책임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파나소닉은 차세대 기술과 혁신에 투자하며 고객의 요구에 맞춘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제품들은 성능, 신뢰성, 편의성 등에서 고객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파나소닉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브랜드 중 하나이며 다양한 제품과 기술을 통해 우리의 일상생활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파나소닉 Panasonic의 창업 성공의 핵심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술 혁신. 파나소닉은 창업 이래로 기술 혁신에 주력해왔습니다. 제품 개발과 연구에 큰 투자를 하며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고 발전시키는 데 주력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제품의 성능과 품질을 개선하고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했습니다. 다양한 제품 라인업. 파나소닉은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갖추었습니다. TV, 가전제품, 정보통신 제품, 자동차용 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고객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시장의 다양한 세그먼트에서 경쟁할 수 있었습니다. 고품질 제품과 신뢰성. 파나소닉은 항상 고품질 제품을 제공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품의 신뢰성과 내구성을 강조하여 고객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었습니다. 이는 고객들의 충성도를 높이고 긍정적인 평판을 형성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글로벌 전략. 파나소닉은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다양한 국가와 지역에서 생산시설과 판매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지역화된 마케팅 전략을 통해 지역별로 다른 요구를 충족시키고 성공적인 시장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사회적 책임. 파나소닉은 사회적 책임을 중요시하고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실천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환경 경영, 사회기업, 교육 지원 등을 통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는 브랜드 이미지와 고객들의 신뢰를 높이는 데에 도움이 되었습니다.